러브캔디입니다. 제가요, 이번에는 거치대 소개할 거예요. 우선은 제가 한번 빼보겠습니다. 제가 와, 여기 엄청나게 몰려있죠? 이게 제 거치대예요. 되게 되게 길어요. 여기에다 고정을 시켰고요. 원하는 데 고정을 시킨 다음에 이거를 원하는 대로 이렇게 구부릴 수 있어요. 구부려서 여기에 이거를 찝어서 여기다가 핸드폰을 이 빨간 부분에 끼우는 거예요. 이게 여기가, 어메, 죄송합니다. 이게 고무라서 잘 안 떨어져요. 그래서 그건 좋은 것 같고요. 되게 되게 잘 구부러져요. 근데 이 부분은 진짜 이게 누르기가 진짜 힘들어가지고 저희 아빠가 해주셨어요. 이렇게 해서 뒤에서 보면 이렇게요. 제 책상은 비공개. 좀 더러워서. 이렇게 해서 거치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러브캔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